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한 번쯤 겪어봤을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도와줄 사람도 없고 통장 잔액은 텅 비어 있을 때 말이죠. 누구나 그 순간엔 막막합니다. 그럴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비상금 대출이에요. 요즘은 복잡한 절차 없이 단 몇 분 안에 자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빠르게 숨통을 틔워주는 시스템이 많습니다. 은행 문을 두드리지 않아도 서류를 잔뜩 내지 않아도 스마트폰 하나로 본인 확인만 거치면 상담부터 입금까지 전부 비대면으로 가능하죠. 예를 들어볼게요. 프리랜서로 일하는 미나 씨는 이번 달 예상치 못한 세금 고지서를 받았어요. 다음 달 정산까지는 아직 2주가 남았는데 납부 기한은 이번 주였습니다. 미나 씨는 결국 인터넷을 뒤져 비상금 대출 서비스를 알아봤죠. 정식 등록된 업체를 선택해 상담을 진행했고 본인 인증 후 단 10분 만에 자금이 입금되었습니다. 그 돈으로 세금을 납부한 뒤 다음 달 수입이 들어오자마자 상환을 마쳤습니다. 신용에 영향을 주지도 않았고 불필요한 심사 절차도 없었어요. 무엇보다 시간 안에 해결됐다는 안도감이 컸죠. 여기서 중요한 건 안전한 절차입니다. 급하다고 아무 사이트나 클릭해서 진행하면 수수료 과다, 개인정보 유출, 불법 대출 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식 등록 여부를 꼭 확인하고 수수료율과 상환 조건을 명확히 안내받아야 합니다. 또한 필요 이상의 금액을 무리하게 빌리지 말고 진짜 필요한 만큼만 진행해야 다음 달 부담이 없습니다. 사실 비상금 대출의 핵심은 빨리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위급한 순간에 현명하게 판단하는 것이에요. 단기적인 해결책이긴 하지만 제대로 활용하면 정말 든든한 안전장치가 됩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 자동차 수리비, 카드 결제일. 이런 순간의 막막함보단 아, 이렇게 해결할 수 있구나 하는 희망이 생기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화법 투명이라는 세 가지 원칙은 꼭 기억하세요. 급할수록 침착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비교하고 결정하는 것. 그게 진짜 현명한 비상금 대출의 시작입니다.